파이팅!
자, 음파도 잘해봅시다. 재밌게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빨리 끝내고 네, 밥 먹으러 갑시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예, 빨리 끝내도 되고, 저도 상관없어. 어차피 저희 페널티도 나와 있고, 많습니다, 뭐가.
아, 그러네. 페널티 받고 확실하게 끝내도 되네.
네.
오케이. 어, 잔나님 조심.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와드 박느라고. 근데 잘못
네.
그러면 다음에 이제 만약 졌을 경우 페널티 서포터를 그냥 정글로 보내버리는 그냥 아주 얄팍한 수를 써서라도.
줬 <unintelligible> 융합 와드. <laughs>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정글로 가면 힘들 것 같은데 저기도. 나도 힘들지만.
일단 집중.
아, 괜찮아, 괜찮아.
네.
아, 그런 식으로 또 재미를, 이거 로렌님이 준비한 컨텐츠 이렇게 끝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해, 해도 됩니다, 저희.
에이, 아, 그래도 일, 일 패 정도는 보여줘야지.
그냥, 네, 맞아요. 인간적인 미, 미를 또 보여줘도 돼. 하지만 이번 판 열심히 할 겁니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네, 파이팅.
십. 오케이. 위쪽 우리 블루 쪽에 와드한 것 같아요, 판테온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그런 콜 좋아요.
아, 견제 좋구요 잔나.
네.
아, 그런 콜 좋아요.
회오리로 두 마리 다 띄워버리기.
그런 콜. 아, 그렇죠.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상대 바텀 느낌 없어.
어, 같은 느낌 없어. 오케이, 확인.
느낌 없어. 이것도 맞아줘? 오케이.
상대 정글이 안 보이네요. 어디 있을까? 일단 블루, 블루 쪽은 살아있어요, 아직은.
네.
애들 미 안 보여요?
네, 좋아요.
저기 박혀있네 계속.
여기, 이쪽, 이쪽 조심, 이쪽, 그 이블린 조심.
확인, 확인, 확인.
이블린 bottom 조심.
네, 바텀 이블린 확인.
확인, 확인.
<clears throat>
네,
좀 우리가 침착해질 필요가 있어. 근데 저희 저쪽이 이제 잃을 게 없기 때문에 막 할 수도 있어.
네네네.
맞아요.
과감하게.
저희,
방심하지 않고 한 단계.
아,
네.
애쉬 매달렸어요.
상대 저희 블루 쪽으로 매날리기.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오케이.
저쪽에 짝골 먹나? 안 보이는데 이블린이.
일단은 아직 이블린 안 보여요.
네, 작골 먹거나 상대 블루 갔을 거예요.
네 이블린이 안 보여요.
이거 저기 땅굴 조심해야 돼요. 한번 당할 수 있어서.
네.
네네. 와드 두 개가 작긴 한데 지금 약간 나가기 어, 무섭네요.
네. 밑으로 돌아서 삼 밑에 와드 박아 올게요.
네.
네.
여기 박고 여기.
상대 여기 블루에 있던 와드 방금 꺼졌어요. 상대 내 위치 알아요.
오케이. 상대
네 지금 와드
네.
이블린 블루, 블루,
아, 여기
어
이블린 블루.
와드, 아, 여기 블루, 이블린.
확인, 확인.
이블린. 오케이.
이게 판테온이라 이제 오지거든요.
이거 밑에 와드 지우고.
글로벌 조합을 생각해야 돼요. 저도 따라가지만 나중에.
네.
네.
네, 좋아요. 그런 콜 좋습니다.
오케이. 어, 이제부터 사려야겠다. 말파 오렙이네.
오케이.
어, 저도 오- 오렙인데 이거 제가 궁극기 못 찍어가지고 지금 교전하면 안 돼요. 육 렙까지 좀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확인.
이블린도 그럼 오렙 타이밍이네요, 이거. 조심해야겠다.
네, 오랩 타임, 이블린 오랩 타이밍 이거 top 쪽 노릴 수도 있어요. top 쪽 노릴 수도 있어.
네, 조심할게요, 이거.
미드랑 top 조심.
이거 땅굴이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땅굴이다, 이거.
네.
조심조심.
좋아요.
이거 말파이트 움직임이 이상해요.
섀도우 복싱 너무 좋습니다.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땅굴이든 뭐든 저거 이블린 있습니다. 지금 이블린 있어요. top에 이블린 있어.
네네.
네네.
조심해서.
무조건 빼야겠다, 이거.
야, 믿음이야, 믿음이야. 판테온이에요. 판테온 조심.
오케이, 확인.
히드님 저희 집.
이거 조심.
집, 저희 집.
네.
돌아왔어요. 저기 있네.
바텀도 집 가요.
예, bottom 집타임 좋고.
저기도 집 가고 있어요.
이거 루시안도 집탐 한번 잡아주면 좋아요. 그 라인 빠르게 밀고.
네. 이거 라인 그냥 안 밀고 갈게요. 이거 느낌이 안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런 거 좋습니다. 그런, 그런 느낌, 느낌적인 판단. 그, 여기 용 쪽에 그거 뭐지?
와드 십삼 초 후에 박을 수
저, 아, 네네.
어, 저 들켰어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스페- 이쪽 바위게 지금, 네, 위쪽 바위게 쪽 같이 맞으면 좋아요, 이거.
삼거리 와드. 네네.
가는 중.
네, 바텀
네.
정글
바위게
푸시 중.
뛰는 중.
지금 알리스타 삼거리. 얘네도 용 그거 본다.
이블린.
네, 내려갈게요,
어, 여기, 여기, 이블린
이블린 확인,
내려갈게요.
있다, 이블린 있다.
바텀 내려갈게요.
이블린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블린 있어, 이블린 있어.
같이 내려가면서 바위게 먹어주고.
바위게 먹을게요, 이거.
네, 네, 가는 중, 저도 가는 중.
이거 밑에 이블린 물리는 거 조심해야 돼.
어, 이거 이블린한테 살짝 물렸다. 살짝 물렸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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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가는 중, 가는 중. 저희가 좋아요, 저희가 좋아요. 싸우면 돼요, 싸우면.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기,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상대 가둬놨어. 많이 가둬놨어.
예, 지금
많이 가둬놨어.
판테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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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테온.
방태, 방태 봐야 돼, 방태 봐야 돼, 방태 봐야
나이스!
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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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돼. 나이스.
오케이.
어, 힐, 힐, 너무 좋아. 힐 너무 좋아.
어 나이스, 나이스.
너무 따뜻해.
용 쳐요, 이거.
너무 따뜻해. 이거, 이거, 이쪽으로.
오케이. 남은 거 애쉬.
나이스.
할 수 있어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애쉬 궁 없어요, 그리고.
애쉬 뭘 봐, 너. 일로 와.
이블린 들어온다, 이블린 들어온다. 이블린
애쉬
이블린,
뒤에.
이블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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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블린
노플.
이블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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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블린.
봐줘야 돼. 이블린 봐줘야 돼.
탈진, 탈진.
이블린, 이블린.
루시안 뺐어요, 루시안 뺐어. 루시안
나이스.
나이스,
궁극기
아, 나이스.
나이스.
탈.
좋아요.
이블린. 아 루시안 살았다. 나이스.
오케이.
아, 애쉬, 애쉬 탈진, 애쉬 플래시도 빠졌어요.
루시안 사면 게이드.
확인, 확인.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방금 좋았다.
집, 집, 집 갔다가, 집 갔다가 저 전령 뛸게요. bottom은 그냥 계속 라인전 해도 될 듯.
네, 라인전 할게요.
네네.
일단 구도는 좋네요.
오케이.
지금까지.
아직까지는 괜찮다.
아, 이거 아래, 아래쪽 라인 너무 달다. 이거 너무 달다. 이거 루시안 뛰어가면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저거. 아, 일 코어다, 일 코어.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아, 좀만 더 버텨. 대포야. <laughs>
그 왔다 갔다 하려 하거든요. 지금 보니까 지금 라인 밀고.
오케이. 이거, 이거 빵태 살짝 볼게요.
제가
빵태 살짝 볼게요.
네.
오케이. 빵태 뒤로 뺐고.
그 제가 콜은 드리긴 할 건데 애쉬 궁 계속 조심해야 돼요. 이게 쿨이 너무 짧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네.
미드미야, 미드미야, 미드미야.
오케이, 오케이.
말파 안 보여요. 말파 안 보여요. 말파 바-, 다시 보임.
알파 아래쪽.
말파 탑.
알파 아래쪽.
말파 아래쪽.
이거 미드, 미드 이득 한번 보고 가는 게 제일 좋긴 해요. 어, 미드, 미드 이득, 미드 이득,
왔다.
판테온 풀 없어요.
미드 이득 갑니다. 살짝 갑니다.
판테온 풀 없어. 판테온 풀 없어.
아, 상태 필요 없어. 상태 필요 없어.
오케이, 나이스.
바텀 미아.
근데 이거 푸시하고 갈게요. 푸시하고 갈게요.
바텀 미아.
이블린 뒤에요. 아, 이블린 뒤에.
이거 이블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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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블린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내려갈 수도 있어요. 바텀, 바텀 내려갈 수도 있어요. 바텀 내려갔어요. 알리스타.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알리스타 내려갔다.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알리스타
뭐야, 상대.
어, 가면 안 돼요. 가면 안 돼요. 어, 이러면 우리 이러
애쉬 먹었어요. 애쉬 먹었어요.
애쉬도 있다.
어, 애쉬
밑으로 빼, 밑으로,
이거 push push push.
미시다. 이거
밑으로 빼요,
이거, 이거 밀면 돼,
미시다.
밑으로.
밀면 돼, 밀면 돼. 이거 밀면 돼.
오케이, 나이스.
네.
어, 포탑 우리가 먹겠다. 나이스.
어, 우리 펍을 먹고 편안하게 갑시다.
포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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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너무 좋아요.
포글 뜯어.
어, 조심. 아, 지금 안 돼요.
포글 뜯어.
지금 안 돼요.
아 까비.
맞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다음 턴에 하면 돼요. 다음 턴.
위로 뺄게요. 위로 뺄게요.
네네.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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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들어와. 밑으로, 밑으로.
살 사람은 살아, 살 사람은 살아.
갈리오라는 바로 갈리오 버려, 갈리오 버려. 안 되겠다, 이건.
어
오케이, 나이스.
살 사람은 살아. 안 돼, 안 돼.
이거 안 오네?
이거 고글리, 고글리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걸 안 오네.
나쁘지 않아. 첫 포탑 깼어요.
네, 깼어요.
알리가 먹었어 알리가.
좋아요, 좋아요.
자, bottom에 다 있어요.
알리 미
bottom에 다.
오케이, 뺄게요, 이거. 그냥 쭉 뺄게요, 쭉 뺄게요.
다 간다, 다 간다. 애쉬도 간다.
쭉 빼요, 이거.
이블린도 있어요.
어, 이거 내, 이거
이블린도 있어요.
야, 이거 포탑 버려, 포탑 버려, 포탑 버려, 포탑 버려요.
나도 봐주고 있어서 괜찮아. 나도 봐주고 있어서 괜찮아. 나도 봐주고 있어.
네, 저희,
괜찮아, 괜찮아.
가는
나쁘지
저희, 저희 가고 있어요.
중.
않아, 나쁘지 않아.
바텀 가는 중.
저희 가는 중.
궁극기로 이걸 정리할게요.
부탁하는 중, 확인.
궁극기 정리.
오케이, 공격기 정리 너무 좋아요.
오, 내가 있다. 저 공도 있어요.
판테온, 판테온 들어왔어요.
어, 다이브 하는데?
빵태, 빵태, 빵태.
판테온, 판테온의 탈진.
판테온 잡았어요.
좋아요.
나이스. 저 궁 맞았어요.
어, 좋아요, 좋아요, 이거.
좀 늦어요.
루시안 이거 못 싸워, 루시안은 못 싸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루시안 못 싸워.
오케이, 오케이.
계속 가요, 계속 가.
쭉쭉쭉 쭉쭉쭉쭉쭉쭉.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나이스.
아,
이제 루시안,
나이스,
내려간다.
아, 아, 갈려, 갈려, 어디가, 갈려, 어디가, 갈려,
나이스. <laughs>
이거 저 미드에다
어디가요?
뇌절, 뇌절.
전령 풀게요. 미드 전령.
아, 미드 전형, 미드 전형, 미드,
아, 좋아요.
미드
미드, 미드
미드
밀러
모여줘요.
쪽.
갑시다.
미드 모여줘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간중.
미드 전령.
깔끔합니다. 너무 좋아요.
갑시다. 뜯어.
나이스.
뜯어, 뜯어, 돈 뜯어!
뜯어, 뜯어. 돈 뜯어.
돈 뜯어. 맛있어, 맛있어.
팔아, 돈 팔아.
사백만 원 뜯어!
맛있어.
어,
이거 한 번 더 박는 거 보죠. 한 번 더
남아니까?
사백만 원 내가, 하나, 하나 더 박자, 하나
박는 거.
한 번 더 박는
더 박자.
박는 것까지, 박는 것까지만 그 이상
거 박.
이블린, 이블린 들어와요, 이블린.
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짝
확인, 확인,
오케이.
빼면서.
확인.
살짝, 살짝 뒤로 뺄게요, 이거.
살짝.
살짝
알리스타,
박았어, 박았어.
빼고.
나쁘지 않아.
알리스타,
박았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알리스타.
나쁘지 않아. 들어가는, 들어가는 중, 들어가는 중.
판테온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아요,
좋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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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판테온.
판테온 잡았고.
오케이, 살짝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빼고. 타워, 타워, 타워 살짝.
오케이, 미드 밀어버려, 미드 버려, 미드 버려, 미드 밀어버려, 미드 버려.
타워, 타워, 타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타워, 타워.
파워
번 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말파이트 궁 빠지고,
아, 까비, 까비.
어?
이블린 궁 빠지고, 나이스.
아유, 정리하면 돼, 정리하면 돼.
자르반이 죽어버렸다. 아이고.
아, 나쁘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laughs> 네.
오케이, 여기까지,
다음 용타워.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뺍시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좋아요.
용타임 나와요, 이제. 다시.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이거 갈리오 bottom 타워 한번 채굴해도 될 것 같아요.
네.
한 칸 정도? 아, 이거 큰일 났다.
알리스타한테 물렸어요, 루시안.
어, 이거 루시안, 루시안 살짝, 아, 이거 스턴을 너무 빨리 탔어, 너무 빨리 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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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이,
까비. 이거
괜찮아,
실수했다.
아래쪽 사이, 아래쪽 쭉 밀면 돼.
괜찮아.
아래쪽 쭉 밀면 돼.
어, 상대 스펠 플래시 두 개 빠졌어요. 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포트하고 정글.
오케이. 좋아요. 상대 지금 그 이블린 궁도 방금 빠졌나 모르겠네.
오케이.
체크 가능한가요?
이블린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요. 빠졌어.
용 생겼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용 생겼어요.
멀지 않았.
오케이.
영이 생겼어, 용 생겼어.
네.
조심조심 와드
오케이, 가는 중.
어, 지금, 지금 가도 되는데?
안 붙어있어.
가도 되는데?
살짝, 살짝 빼면서, 살짝 빼면서.
살짝 빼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도 좋아요, 구도 좋아, 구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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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구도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좋아, 구도 너무 좋아, 구도 너무 좋아.
나왔, 저도 왔어요, 이거. 알리스타, 알리스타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블린, 이블린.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다 죽여, 다 죽여, 다
애쉬, 나이스.
나이스.
좋아.
죽여.
정리, 정리. 이거지, 이거지.
오케이, 용.
선생님.
어, 너무 좋아, 너무
이즈리얼을 풀어?
이즈를 풀어.
좋아. 어, 갈리오, 갈리오 흥분하는 거 좋아, 흥분하는 거 좋아. 나이스. 이거, 저, 스페로, 이거, 이거 카운터 없어.
아니, 이거.
나이스.
아주 침착해요 지금.
나이스.
음.
상대 레드 있나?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음.
맛있어. 오케이.
오히려 좋아.
어, 상대, 상대 레드 먹는 거 도와줘야 돼. 상대 레드 먹는 거 도와줘야
오케이.
아니, 안 먹, 안, 안, 안 도와줘도 돼, 안 도와줘도 돼.
돼.
공도 있어요?
어, 진짜 겁나 세네, 이즈. 와, 이, 딜이 저렇게 나오네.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상대 블루 먹어야겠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방태 나왔어요. 다 살았어요. 다 살아났어요.
예, 이제, 이제, 이제 블루랑 레드 맛있게 냠냠 해주고 도망가면 됩니다.
알면서 먹어야 돼.
네.
오케이. 혹시 갈리오님 먹고 싶으신가?
그, 사- 그 블루와 레드가 지금 각각 이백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laughs>
이백만
아 좋아요, 좋아요.
이거 아닌 것 같다.
오.
아, 이거 잡자.
너무 맛있어.
어!
우마이, 우마이.
말파이, 말파이.
말파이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말파 불
예, 뺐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빠졌어요, 말파 풀.
좋아, 좋아.
전령 십팔 초.
상대 다 어디 갔죠?
전령 십팔 초, 전령, 전령 볼게요.
나갔나요? 상대 어디 갔죠?
오케이, 이거 집 갔다 전령
여기,
어, 상대,
한번 할게요.
여기 지금 전령, 전령 시야 보는 중.
상대 뒤로 도는 중, 상대, 상대 뒤로 도는 중, 뒤로 도는 중.
이즈 조심, 이즈 조심.
천천히, 천천히. 이제 조심. 이지만 빼면 돼, 이지만 빼면 돼.
이거 애쉬 보는 중, 애쉬 보는 중.
가는 중.
이제, 이제 살리고, 이제,
저 살았어요.
이제, 이제,
살았어요.
오케이,
이제 살리고, 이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살리고.
나이스.
나이스.
이런 전령 갈게요, 저. 말파이트 간다. 뒤로 말파이트 간다.
어, 전령, 전령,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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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꺾어야 돼, 꺾어야 돼.
뒤로 말파이트.
네.
꺾어야 돼.
말파, 말파 봐야 돼, 말파.
말파, 말파, 말파. 말파 풀 없어. 말파 풀 없어.
쿨이에요.
말파 풀 없고 궁 있어요.
말파 없어.
궁만 있어, 궁만. 오케이.
어, 좋아요. 톡 찔러주고.
나이스.
안마기, 안마기.
어, 좋아.
잡아, 잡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판테온 잡아.
나이스.
판테온, 판테온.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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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짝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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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빼고. 너무 아프다.
아이고.
갈리오님.
전령, 전령. 전령 챙겨 전령.
전령, 전령.
아프다.
오케이, 전령 칩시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나이스. 아, 좋다, 좋다.
아 상대 두꺼비도 냠냠.
<laughs> 다 먹어, 다 먹어.
어, 두꺼비 냠냠. 좋아요.
사백만 원짜리 두꺼비 맛있고요.
<laughs>
어, 좋아요. 요, 요, 요쪽에다 바로 전령 푸시면 됩니다.
오케이,
아이고,
알리 오고
나이스.
바로 가시네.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빼줘, 빼줘, 그냥 빼줘, 그냥 빼줘.
이거 전 정비 한번 할게요. 네.
아, 이거
정비 한번.
어, 빼줘, 빼줘.
전령, 전령 나중에 쓰자, 나중에.
아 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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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천천히 써도 돼, 천천히 써도 돼.
지금 말고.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자.
미드, 미드 막아야 돼, 미드.
네 미드.
오케이, 나이스. 좋다, 좋다.
미드에 미드에 궁 한번 쏠게요. 둘 다 맞나?
확인.
네.
아 아파한다. 오케이,
오,
아, 나이스.
오케이.
제일
좋아.
좋아, 좋아. 딜
아파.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나, 잘 나와, 딜 잘 나와.
야, 진짜 이거 이즈궁 살짝 끊겼는데 진짜 너무 아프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코어 많이 나오면은 멈춰야 돼요. 알죠? 자꾸 오코어 금지.
네.
네, 이쪽으로 살짝 꺾읍시다, 이거.
아, 오코어.
살짝 꺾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예 다 코어까지 갈 일도 없어.
아니다, 이거 전령 이야기다 받고 그냥 억제 깹시다, 그냥. 억제 깰게요.
오케이. 어 좋아. 나이스.
아, 좋아, 좋아요.
나이스.
억제기 깨면서 제가 잠깐 들어가는 각
뒤에, 뒤에 온다, 뒤에.
알리, 알리 들어온다.
좀 볼게요. 뒤에 말파, 뒤에 말파,
알리.
앞에, 앞에
알리 들어와요.
확인, 확인, 확인.
있다. 앞에 있어요.
뒤에 말파, 뒤에 말파 보이죠? 뒤에 말파.
이블린 앞에 있어, 이블린 앞에.
뒤에 말파.
네.
어, 이블린, 이블린 봐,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 딸피.
마비.
뺐어요. 이블린 뺐어요.
어
전령, 어,
오케이.
어 밀었고.
포탑 깨진다.
이블린 궁 빠졌고. 오케이, 나이스. 여기까지.
어 밀었고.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 자르반 한번 봐주고.
안 죽어, 안 죽어. 말파, 자르반 겁나 단단해.
오케이. 이러면 우리 상대 전력 이거
요, 꺾어서, 꺾어서 여기까지.
네 뺍시다, 뺍시다.
빼, 빼, 빼고 이거
예.
여기까지.
이거 루, 루시안만 위로 올라가고 이즈랑 나머지 내, 여기 아래쪽 내려갑시다.
상대팀 거 버프. 오케이.
네 블루 이즈가 좀 먹을게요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이즈 블루 먹을 거 없네요. 어, 이제 떴다.
먹을 수 있나 근데?
이제, 이제 이 블루 먹는 거 봐줘. 이제 블루 먹는 거 봐줘. 이거 루시안
상대 top에 두 명.
네네네네.
물리면 좀, 안 돼, 안 돼.
상대 top에 두 명.
확인, 확인.
뺄게요. 이거 쭉 뺄게요 그냥.
오케이. 예, 쭉 빼면 됩니다. 쭉 빼면 게이드.
네 이거 바텀 바텀 타워 밉시다 바텀 타워.
용, 용, 용 사십 초, 용 사십 초.
아, 더, 더, 여기.
영 사십 초 확인. 이거 밀고
네.
네.
용사시청 이거 일자 밀고 집 갔다 와요.
가야겠네요.
네. 미
네, 일자 밀고
네네네네.
밀고 밀고 집 갔다 와서 보면 돼요.
집 가야 돼.
네.
음.
오케이, 나이스. 지금,
따봉 한번 날려줍니다.
집 갑시다.
집 가면 돼요, 집 가면 돼. 어, 거기 갈리오 Q 한번 던져주고 집 가면 돼요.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와, 그나마 픽된 게 루시안이라 다행이다.
오케이.
<laughs>
어.
어, 그니까요, 이거. 아니, 딱 싸움이 되는데, 하이는 루시안 딱 뜬 거 보고 약간 안심했어. 어, 뭐지?
<laughs> 스킨이 있음.
이거 뭐지?
저 막 어?
하이눈이면
힘 있네.
아무무 이런 거여서 막 어우 씨.
어.
어, 세상 끔찍해.
아.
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찔하네요.
<laughs>
루시안이 팩트가 다행이다, 이거.
와, 얘 또 이게 제 브이투를 만들 때 썼던 거기 때문에.
자, 여기, 여기 미드, 미드 쪽 살짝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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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욕 먹을 때 쟤네 받아먹진 않겠지?
바로 먹을지 한번, 여기 와드 한번
바론 먹을,
네 지금 용 달려요.
봐줘야 돼. 와드 한번 봐줘야 돼.
용 달려.
오케이, 용 봐야 돼요.
네 용 보면 돼요 지금.
이거 용 그냥 빨리, 빠르게 쳐서 불러도 돼요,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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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상대 너무 멀다. 이거 멀다.
야 뭐다, 뭐다, 뭐다. 먹으면 돼 먹으면.
못 온다, 못 온다. 먹으면 된다. 상대 멀다.
아, 뭐다, 뭐다.
어우 빠르다.
어 옆에, 옆에.
어, 여기 이블린 들어왔다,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 들어왔다. 이블린, 이블린 궁
이블린 뭐야?
빨리 뭐야.
건방져, 건방져.
빠졌어, 센터. 이블린 궁 빠졌어요.
죽여.
어서오고.
나이스.
어, 좋아요.
나이스.
미드.
바로 바론 뛰어, 바로 바론.
바론, 바론, 바론 가면 돼요, 바론.
바론 뛰는 중.
바로 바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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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리오 위험하다. 갈리오 위험해.
갈리오 궁으로 빠질 수 있나?
갈리오, 갈리오 살려, 갈리오 살려.
갈리오 궁으로 빠질 수 있나?
갈리오 살려,
갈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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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리오 살려.
어?
갈리오 살려.
갈리오 살려, 갈리오 살려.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이거 물어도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플래시
여기까지.
네.
많이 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바로 먹으러
뺄게요, 그냥.
이블린,
여기까지.
갑시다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블린 이십 초, 이블린 이십 초.
바론, 바론 뛰는 중, 바론 뛰는 중.
오케이.
빼요, 빼죠.
바론 뛰어, 바론 뛰어, 바론 뛰어.
나이스.
이거,
가는 중.
네 저희 먼저 치고 있을게요.
이블린, 이블린 나오는 타이밍 생각해야 돼요, 저희 이거.
오케이.
네, 이블린 십 초, 구 초, 팔 초, 칠 초.
빨리 쳐야, 빨리 쳐야 돼, 빨리 쳐야 돼.
가는 중. 저희 원딜 두 명이라 빨라요.
우리 투원딜이라 싹 가능,
우리 빨라, 빨라,
네
투원딜이라 싹 가능.
빨라.
저희 빨라요, 빨라요. 뭐다, 뭐다.
빨라, 빨라.
뭐다 생각도 못하고 있어.
top이 또 원딜인데 이게 또 조커픽이 돼버린다, 이게. 바론 속도 보세요, 지금.
야 이런
너무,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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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나이스.
너무 조심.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다. 애쉬 맵 빠졌고요.
오케이, 오케이. 아, 메가 빠졌다고? 오케이, 맥 빠졌다는 줄.
네.
아 맥도 빠졌겠죠. 네. 어.
어, 맥도 같이 빠졌고, 오케이, 확인.
<laughs> 오케이, 오케이, 확인.
상대 피가 마르고 있어요. 네.
오케이.
어, 피가 진짜 바짝바짝 말라요, 지금. 이거 가는 중, 미드 가는 중. 미드 그냥 어거지로 물어도 돼,
미드 가는 중.
확인, 확인.
어거지로 그냥, 그냥 아무렇게나 물어도 돼.
아 조냐 사 올걸 그냥 마음껏 앞비전하게.
자르반 물면 그냥
아.
<laughs> 지금이라도 바꿔오는 것도.
이거, 이거, 이블린 본 중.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 확인.
너무 신났다.
말파이트 조심, 말파이트 조심.
확인, 확인.
말, 말파, 오케이, 말파 생각, 말파 생각.
말파이트 전장 이탈했어. 네.
말파 공 빠진 거
말파이트,
말파 노고, 말파
아니야?
말파이트, 말파이트.
노고, 말파, 말파 궁, 있, 말파
아 빠졌다.
나이스.
궁 있지만 괜찮아, 나쁘지 않아.
확인.
바로 버프로 밀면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밀어!
돼요. 아, 잘
쭉 밀면 돼요.
사백만 원짜리 넥서스 밀어!
여러분, 팔십만 원 이제 입금 직전입니다, 너, 여러분.
쭉 밀면 돼, 쭉 밀면 돼. 나이스! 잔나 나이스!
아, 너무, 너무. 나이스.
나이스.
그냥, 그냥 잡아, 그냥 잡아.
나이스.
그냥 잡아, 그냥 잡아.
나이스.
나이스.
네, 즐기실 만큼 즐기시면 됩니다. 즐기실 만큼 즐기시면 돼요. 나이스.
즐겨!
나이스.
나이스!
와.
뭐야.